오늘 광화문 르네상스전 전시를 오픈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회화, 사진, 조각, 공예, 디자인 작품으로 구십여 분 이상의 작가분들과 그리고 백이십 점 이상의 작품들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훌륭한 작품으로 출품해주신 작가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갤럭시 전시기획실은 주로 국내 작가분들의 단체전 행사로서 꾸준한 전시를 이어져 왔으며, 조선일보 미술관뿐만 아니라 인사동의 가나 인사아트센터 그리고 경인미술관에서도 많은 전시를 기획했습니다. 그리고 국내 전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홍콩 아트페어 그리고 싱가포르 아트페어 등을 통해서 꾸준한 그 단체전 전시의 아트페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저희가 그 국내 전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오늘 기념이 되실 수 있도록 잔을 하나씩 들어주시고요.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작가분들 그리고 지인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그 지방에서 오지 못하신 분들도 계신데요. 아쉬운 마음을 표합니다. 앞으로도 작가분들의 훌륭한 작품 활동과 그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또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위하여!
좋죠.
재밌네요.
골고루 골고루.
조선일보에서 기획한 건가?
저 이렇게 갤럭시 갤러리라는 데서 기획한 겁니다.
음, 이렇게 하이키하게 찍어도 재밌네. 자료가 그러게 이걸 왜 또 보냈지? 내가 그러면서 열었잖아.
그거 뭐 브리핑 한다고. 그래서. 근데 거기는?
네?
지금 가도 좀 늦는데. 여섯 시. 여섯 시.
어?
여섯 시.
여섯 시. 어딘데요?